최고의 먹튀검증 사이트를 평가하는 6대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뢰성. 먹튀검증 사이트가 제공하는 정보의 신뢰성과 정확성을 평가합니다. 이는 사이트가 오랜 기간 운영되어 왔고 이용자들의 긍정적인 평가와 후기들이 많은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신속한 대응. 먹튀 사건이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대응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입니다. 빠르고 정확한 피드백을 제공하는지, 그리고 문제 해결 절차가 명확한지 평가합니다. 정보의 투명성. 검증 과정과 결과가 투명하게 공개되는지 확인합니다. 어떤 기준으로 검증을 하는지, 그리고 검증 결과가 어떻게 도출되는지 명확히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다양한 데이터베이스. 많은 사이트와 정보를 검증하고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 능력입니다. 이는 검증 사이트가 얼마나 많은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지를 반영합니다. 전문성. 검증을 수행하는 팀의 전문성과 경험을 평가합니다. 도메인 지식과 함께 먹튀 사건을 분석하고 예방하는 데 필요한 기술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이용자 피드백. 사용자들이 실제로 제공하는 피드백과 후기들이 긍정적인지를 평가합니다. 이용자들이 검증 사이트를 얼마나 신뢰하는지, 그리고 그 사이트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만족하는지를 살펴봅니다. 이러한 기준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최고의 먹튀검증 사이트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